한강을 넓고 깊고 또 맑게 만드신 이여, 이 나라 역사의 흐름도 그렇게만 하신 이여, 이 겨레의 영원한 찬양을 두고두고 받으소서. 새맑은 나라의 새로운 햇빛처럼 님은 온갖 불의와 혼란의 어둠을 씻고 참된 자유와 평화의 번영을 마련하셨나니 86 아시안 게임을 열어 일본도 이기게 하고 또 88 서울올림픽을 향해 늘 꾸준히 달리게 하시고 우리 좋은 문화능력은 옛것이건 새것이건 이 나라와 세계에 펼치게 하시어 1986년 가을 남북을 두루 살리기 위한 평화의 댐 건설을 발의하시어서는 서정주가 이런 허무맹랑한 시 같지도 않는 시를 써서 권력에 아부했던 시기는 민주화의 요구가 전국적으로 요원의 불길처럼 타오르던 시기였습니다. 어찌 이런 자들이 호의호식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어버렸는지 정말 좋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날은 대성전 기념일도 축제일도 아니었다. 그러나 나는 그 받은 깃대에 일장기를 한번 꽂아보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다. 탄탄한 깃대에 비해서는 벌써 장만한 지 해가 겹친 일장기의 기폭은 낡아 보였다. 나는 깃대에 꽂힌 일장기를 방 아랫목에 세워두고 한참 동안 합장을 하고 있었다. 마쓰이 히데오, 그대는 우리의 가미가제, 특별공격대원, 귀국대원, 귀국대원의 푸른 영혼은 살아서 벌써 우리에게로 왔느니 쪼각쪼각 부서지는 산더미 같은 미국 군함, 수백 척의 비행기와 대포와 폭발탄과 머리털이 샛노란 벌레 같은 병정을 싣고 우리의 땅과 목숨을 뺏으러 온 원수 영미의 항공모함을 그대 몸뚱이로 내려쳤을 때인가. 장하도다 우리의 육군 항공 오장 마쓰이 히데오이.
1915년 5월 18일 전라북도 고창군 부안면 선운리에서 출생하였고 전라북도 부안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어린 시절 고향의 서당에서 한학을 공부하다가 1925년 줄포 보통학교를 수료하고 1929년 중앙고등보통학교에 입학합니다. 1930년 광주 학생운동과 관련해 구속되었다가 기소유예로 석방, 이로 인해 퇴학을 당하였습니다. 1931년 고창고등보통학교에 편입했으나 곧 자퇴합니다. 서정주는 자화상에서 애비는 종이었다고 고백했듯이 서정주의 아버지는 인촌 김성수 집안의 마름, 즉 소작농의 중간 관리자였기 때문에 같은 동네에 살았습니다. 노비의 자식으로 서럽기만 했었던 서정주는 대를 이어온 노비의 신분을 벗어던짐으로써 자신의 존엄을 지켜내고 노비의 서름을 자식들에게 물려주지 않고자 14세에 서울로 상경하여 방랑하다가 1933년 겨울 개운사 대원암에서 고승 박한영의 도움을 받아 대한불교 전문 강원에 입학하여 중앙불교 전문학교에서 수업하였습니다. 1936년 중앙불교 전문학교를 중퇴하고 같은 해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시 벽이 당선되어 문단에 등단합니다. 그리고 몇몇 동료 시인들과 함께 잡지 동인지 시인부락을 창간하고 주간을 지내며 활발한 시인활동을 하였던 평범한 시인이었습니다. 1941년 화사, 자화상, 문둥이 등 24편의 시를 묶어 첫 시집 화사집을 출간합니다. 1942년에는 다츠시로 시즈오로 창씨 개명을 하고 친일 작품을 발표합니다. 1944년 12월 9일 조선총독부의 기관지인 매일신보에 대표적인 친일시 오장마서의 송가를 발표하는 등 태평양 전쟁과 가미가제 특공대로 끌려가서 개죽음을 당한 불쌍한 소년들을 영웅이라고 찬양 미화하면서 조선인의 전쟁 참여를 독려하는 시와 글을 통해 의도적으로 일제의 황국 신민화 정책에 동조해야 한다고 했던 그의 행적이 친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해방이 되고 문단에 몰아닥친 이념과 정치적 선택의 기로에서 좌익측의 조선문학가 동맹에 대응하여 서정주는 주저없이 우익 쪽을 선택합니다. 그는 우익 진영의 조선청년문학가협회의 결성을 주도하여 시분과 회장을 맡아 활동하면서 극우 반공적인 친이승만 노선을 걸으며 동아일보사 문화부장, 문교부 초대 예술과장을 역임합니다. 1949년 한국문학가협회 창립과 함께 시분과위원장을 지냈고 1950년 6.25 전쟁 때는 종군문인단 문총구국대를 결성하여 실무 책임을 맡았습니다. 1954년에는 대한민국 예술원 종신회원에 추천되었고 1977년 한국문인협회 이사장을 역임합니다. 시대의 압박에 못 견뎌 변절한 것은 어쩔 수 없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서정주는 이승만 박사를 비롯하여 정권이 바뀔 때마다 자청하여 찾아다니며 권력에 아부하는 철저한 기회주의적 삶을 살아왔습니다. 박정희 정권에서는 베트남 전쟁 개입을 부추기는 새로 나갈 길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베트남뿐이다 라는 내용의 시 다시 비정의 사나이를 한국일보 1966년 8월 14일자에 발표합니다. 이어 80년 신군부 등장 이후에는 전두환 대통령 후보의 찬조 연사, 대통령 당선 축하 축시 헌사, 전두환 정권에 대한 지지 발언 등으로 친일 논란뿐만 아니라 독재 권력 주변을 맴돌았으며 6월 항쟁이 있었던 1987년 그가 회장으로 있던 한국문인협회에서는 4.13 호헌 조치를 구국의 결단이라고 지지하는 발언을 하여 민주화의 열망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그는 변명의 여지가 없는 기회주의 친일 문학가였습니다. 서정주의 이상과 같은 활동은 일제강점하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에 관한 특별법 제2조 제11, 13호에 해당하는 친일 반민족 행위로 규정되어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 보고서에 관련 행적들이 상세하게 채록되어 있습니다. 2000년 10월에 아내가 사망하자 서정주는 충격을 받고 쓰러졌으며 곡기를 거부한 채 산소호흡기를 쓰고 투병하다가 11월에 잘 봐달라고 말씀하더라고 해 라는 최후의 인터뷰를 남겼으며 12월 22일부터 혼수 상태에 빠졌고 2000년 12월 24일에 유언도 남기지 못하고 86세의 나이로 사망하였습니다.